네, 우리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님께서는 공직에 계시면서도 늘 나라 걱정을 하셨고 국민 걱정을 하셨고 또한 지금은 뒷선에 물러서 계시면서도 늘 정의와 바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늘 고생해주고 계십니다. 예, 저도 황교안 권한대행님께서 하시는 예, 불정, 부, 부정선거에 대한 거를 하실 때 티비를 통해서 보면서 가슴에 눈물도 한번 흘려본 적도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올바른 정의 있는 나라를 만들어주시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님께서 늘 나라를 걱정해 주신 마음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격려사를 해주실 분이 계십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데요. 예, 우리 할인가게 주인.